정보와 웃음을 드리는 시니어 행복대학입니다. 오늘 영상 소개해드릴 내용은 힘들게 쌓은 내 항공 마일리지 어디에서 어떻게 쓸까입니다. 꽤 오래전부터 아시아나, 대한항공 등 여러 항공사들은 자사 항공기들을 이용할 경우 거리에 따른 마일리지를 제공해 왔는데요. 항공기를 이용하고 적립받은 마일리지가 쌓이면 뿌듯하고 기분은 좋은데 이 마일리지가 유효기간이 있어 일정 기간에 지나고 나면 차곡차곡 쌓아두었던 마일리지가 언제 나도 모르게 소멸되기 때문에 유효기간 안에 마일리지를 사용하는 생각만 있지 시간이 지나고 나면 잊어버리게 되는 일이 다수 있으실 겁니다. 저도 코로나 시대 전에는 비행기를 타는 일에 마일리지를 가끔 사용해서 무료 비행의 기쁨을 맛보기도 했었는데요. 공짜라는 생각에 기쁨은 두 배가 되었던 것 같아요. 요즘 같은 코로나 시대에는 외국 나가기도 힘들고 비행기 탈 일도 자제해야 되는 상황이다 보니 적립되어 있는 마일리지를 사용하기가 예전보다 쉽지 않은 것이 현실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사용처를 몰라 사용 못하고 잠자고 있는 대한항공과 아시아나 마일리지를 비행기를 타지 않고 일상생활 중 어디에서 사용할 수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제 영상에 귀 기울여 주셔서 내가 가진 항공 마일리지를 활용해 보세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구독 버튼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대한항공과 아시아나의 기업 결합으로 인해 항공 마일리지의 사용처가 더욱 다양화되고 확대되었습니다. 이마트에서부터 호텔, 리조트, 숙박, 여행상품 구매, 영화 관람권, 놀이공원 이용권에 이르기까지 다양한데요. 일단 대한항공을 먼저 살펴보면 이마트에서 칠만 원 이상 결제 시 만 사천 마일 차감 후 일만 원의 바우처를 발급받아 하루 일 회 사용할 수 있고 삼천 원당 일 마일리지를 적립받을 수 있습니다. 대한항공 홈페이지 마일리지 몰에서 마일리지를 공제하고 제주 칼호텔이나 서귀포 칼호텔, 그랜드 하얏트, 와이키키 리조트 호텔, 인터컨티넨탈, 엘에이 다운타운 호텔까지 숙박시설 이용에 모두 가능합니다. 또한 육백 마일 차감을 하시면 네이버 플러스 멤버십에 월간 이용권을 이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마일리지와 다른 결제수단을 복합한 복합결제 제도에 도입을 해서 항공권 구매 시 오백 마일부터 항공운임의 최대 이십 퍼센트를 마일리지로 결제할 수 있다 하니 마일리지가 적은 사람들도 이용할 수 있겠지요. 그럼 이번에는 아시아나항공을 살펴보겠습니다. 아시아나는 이마트에서 칠만 원 이상 결제 시 삼천 원당 일 마일의 적립과 이천팔백 마일의 차감 후 이만 원의 할인을 받을 수 있습니다. 마일리지로 금호 리조트를 이용할 수 있으며 모두 투어 여행 상품과 에버랜드 이용권 구매 시 활용할 수 있다 하니 기억해 두세요. 사용처를 알아보았는데요. 대표적인 이마트에서 사용할 수 있는 사용 방법을 간단히 살펴보면 이마트 어플에서 회원번호를 적립해서 제휴 멤버십 카드를 등록해주면 신세계 포인트와 항공 마일리지가 동시에 적립된다고 합니다. 또 트레이더스, 노브랜드, 일렉트로마트 등 전문점에서는 사용 불가라는 점 알아두시면 좋겠죠? 마지막으로 대한항공에서 마일리지 이벤트를 소개해 드릴게요. 일월 십삼일부터 이월 이십팔일까지 이마트 매장에서 칠만 원 이상 결제하고 스카이패스 마일리지를 적립 혹은 사용한 고객에게 하와이 프리스티지석 왕복 항공권 두 매에 한 명, 하와이 일반석 왕복 항공권 두 매 세 명, 괌 일반석 왕복 항공권 두 매 다섯 명, 그리고 스카이패스 만 마일리지 오십 명, 오천 마일리지 백 명, 천 마일리지 오백 명에게 경품을 준다 하니 이 기간에 쌓인 마일리지를 활용하셔서 경품 당첨의 기쁨도 누려보세요. 오늘은 잠자고 있는 항공권 마일리지의 다양한 사용처를 알아보았는데요. 이런 영상을 준비하다 보니 하루빨리 코로나 시대가 끝나서 자유로운 항공여행을 할 수 있기를 바라봅니다. 겨울의 한가운데서 시니어 행복대학 여러분들 감기 조심하시고 개인 방역에 힘쓰셔서 건강한 하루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유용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